일단 speaking 같은 경우는 여러분, 만약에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가면 실제 시험을 한번 쳐보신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, 자, 일단 RC, LC 중간에 break하고 speaking, writing 거의 3시간 정도 시험을 치게 됩니다. 그런데 speaking 같은 경우는요, 17분이면 끝이 나버려요. 3시간 중에 17분이면 엄청나게 짧은 시간입니다, 여러분. 점수 배점은 30분씩 다 똑같아. 괜찮습니까? 그런데 speaking 같은 경우는 총 4문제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정확하게 task 1, 2, 3, 4 순서대로 나옵니다. 순서대로. 그래서 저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번 달 월수금 반 친구들은요, 1, 2, 4를 다루게 되고 다음 달 계속하게 되면은 1은 계속 같이 다룰 거거든. 1, 3, 다음 달은 1, 3을 다루게 되고 주 5일반 친구들은 이번 달 월수금 오는 친구들. 이쪽에 보면 여기 보면 있죠. 즉 노란 날이 월수금이고 초록색이 화목금이거든요. 즉 이번 주 금요일은 월수금 친구들은 안 오는 금요일이에요. 다음 주는 오는 게 격주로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맞게끔 그냥 노란 날은 1, 2, 4 중에 하나 할 것이고 그걸 돌아가면서 이제 초록색 날은 거의 1, 3, 1, 3 퐁당퐁당으로 계속 나갈 겁니다, 여러분. 여기까지 괜찮습니까? 이렇게. 자, 보통 어떻게 하냐면 크게 볼게요. Task 1 같은 경우는 크게 요즘에는 이제 agree, disagree 문제, 이제 preference라고 해서 prefer 문제라고 할게요. 요 두 개의 틀을 거의 95% 이상, 그 이상 나옵니다. 그 다음 한 번씩 GI 문제라고 있는데 뭐 정부는 이렇게 해야 된다. 너는 그게 good idea라고 생각하니? 물어보는 건데 약간 템플이 달라. 얘는 거의 20번 치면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부분이거든요. 또 진행을 하다가 선생님이 또 어떻게 나올 수 있는지 알려드릴 건데 큰 틀로 agree, disagree 아니면은 preference 문제로 나옵니다. 얘는 문제가 나오잖아. 15초 생각하고 45초 말하면 됩니다. 괜찮나요? 2, 3은 읽고 듣고 말하기거든. 나중에 디테일한 거는 수업 들어갈 때 말할 것이고 요 해당 수업할 때 2는 남녀 대화 conversation, 3은 이제 교수의 lecture가 됩니다. 4 같은 경우는 그냥 듣고 말하기네. 얘는 lecture예요. 다 순서대로 나오고 한 문제씩 나오게 됩니다. 여기까지 괜찮습니까, 여러분? 그 중에 오늘은 이제 월수금은 1, 2, 4, 화목금은 1, 3 할 거니까 오늘 1을 한번 해볼 겁니다, 여러분. 자, 여러분들을 무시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한번 그냥 물어볼게요, 여러분.
자, 어떤 사람들은요, 집에서 밥을 해 먹는 것을 선호합니다. 또 다른 사람들은 외식하는 것을 선호합니다. 여러분들은 어떤 걸 선호하세요? 라고 물어봤을 때 여러분들은 뭐가 좀 땡깁니까? 아, 그냥 물어보는 거야, 편안하게. 아무거나 상관없어. 디테일하게 물어보는 건 아니니까. 사 먹을 거야? 오케이. 자, 잘했어요. 사 먹을 건데 그럼 여기에서 기본적으로 ETS에서 요구하는 것은 이유, 세부사항 support 해주는 거. 두 번째 이유, 세부사항. 몇 초 만에? 45초 만에. 그럼 첫 번째 이유 뭐라고 할 거예요? 그냥 물어보는 거야. 어? 첫 번째 이유가 설거지하기가 귀찮습니다라고 했어요. 그럼 디테일 뭐라 말할 건데? 오케이. 이렇게 만들 수, 두 번째는 또 어떻게 할 건데? 자, 이런 식으로 가도 더 좋아. 이런 식으로 가면 더 좋아. 그런데 문제는 망한 거죠. 망했다고. 왜? 완성을 못하니까 45초 안에. 아니, 저런 식으로 하면 더 좋은데 선생님 제시를 해줄게요. 조금 이따가. 자, 볼게요. 이게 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약간 이렇게 조금 폰트를 줄일 걸 그랬나? 너무 줄이면 좀 그렇죠. 자, 일단 볼게. 얘가 preference 문제고 얘가 agree disagree 문제입니다. Preference 문제일 때 먼저 따라합니다. template이라고 하는 거거든. 따라할게. If I really had to make a choice between A and B 하면은 따라하시면 됩니다. 알겠죠? If I really had to make a choice between A and B. 너무 작다, 맞죠? I would definitely prefer the former.